6장 1절 말씀부터 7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 같이 읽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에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제목이 문제와 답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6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우리가 이제 화요 집회 때 그 목사님이 이번에 이제 기도된 뭐나 집중기로 쭉 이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과연 이 기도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할 것이냐. 인간의 모든 한계를 초월하는 것이 바로 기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기도에 대한 정확한 이 답이 없으면 신앙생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날마다 새 힘을 주시고 모든 것을 자꾸 우리를 갱신하게 만들어요. 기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꾸 이제 24시간 볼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이제 기도고, 24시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데 문제는 내 한계를 초월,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것이 25시 기도란 말이지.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을 축복하시는데 어떻게 축복하시냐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 시대를 바꾸고 역사를 바꿀 아마 한번 증거를 하나님께 우리에게 지금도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저것이 이제 서론 이제 결론입니다.
제대로만 우리가 잡으면 그렇습니다. 기도는 모든 답이 저 안에 다 들었어요. 많은 사람이 신앙생활 흔들리는 왜 흔들리냐? 기도에 대한 답이 없어 흔들리는 거예요. 합니다. 기도는. 기도는 하긴 하는데 문제는 내가 기도해서 지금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내 인생을 바꾸시고 모든 만남을 현장에서 하나님 모두가 바꾸신다면 그렇죠. 우리는 24시 25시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시대와 역사를 하나님 우리를 통해 반드시 바꿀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와 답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월요일을 제가 이제 이렇게 쭉 이제 말씀을 붙들고서 이제 했던 것이 사도행전 흐름입니다. 이게 이해가 돼야 돼요. 그 이제 이번에는 똑같이 전부 다 이 말씀을 똑같이 잡았어요. 똑같이 계속 이 말씀을 잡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행적을 우리가 잘 아시죠? 예수님의 성경 말씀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쭉 하셨어요. 이것이 사복음서입니다. 사복음서예요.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쭉 따라다니면서 그분이 하신 일을 쭉 거기서 체험을 했어요. 그 제자들의 마음속에 뭐가 생겼습니까? 이 속에서 어마어마한 믿음이 생겼어요. 아, 정말 저분이 메시아가 맞고 그리스도가 맞구나 이 믿어졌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 오셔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인생의 모든 문제 다 끝을 내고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셨어요. 그럼 더 이상 예수님을 제자들이 바라볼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모세가 그 엄청난 핍박과 환난 속에 묻혀있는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여기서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잡고 거기서 출애굽을 시켰지만은 그 모세가 출애굽을 시킨 모세는 완전 신과 같은 존재였어요. 하나님과 같은 존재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모세가 광야를 지나가면서 요단을 건너게 모세가 죽어버렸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그때만 해도 히브리 백성들은 모두가 다 모세를 바라보고 모세의 명을 쫓아가지고 갔다가 지도자가 죽었단 말이에요. 그럼 완전히 이제 끝이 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를 불러가지고 모세 대신에 모든 사역을 딱 맡깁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을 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사역이 이제 여기서 딱 끝이요. 사복음서에서. 자, 그리고 사도행전 넘어갑니다. 나머지 제자들 몫이요. 그 제자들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하신 모든 것을 다시 한번 기억. 그것이 여러분 잘 아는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고 3절 그리고 8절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성령 충만이에요. 그 분명히 이들이 복음 맞거든요. 하나님이 이들을 향하여 역사하신 분명히 맞거든. 근데 문제는 그 다음에가 문제란 말이에요, 지금. 응? 자, 그렇다면 이 복음을 안다고 예수님이 하신 것을 그대로 이들이 뭐 할 수 있냐? 그렇진 않거든요, 지금요. 그래서 그들이 말씀을 잡고 하나님 앞에 14절입니다. 기도합니다. 약 120명의 성도, 120명의 제자들이 모여서 같이 기도하기 시작해요. 이 기도가 끝이 난데 어떻게 끝이냐? 2장 1절만 4절이죠. 자, 오순절 마가요한의 다락방에서 열흘 동안 기도하면서 이 기도가 끝이 나요. 여기서 이들은 드디어 이 복음을 체험을 합니다. 이 복음을 체험을 해요. 자, 이제까지 저희들이 보았던 그 어마어마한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를 이들이 현장 속에서 복음을 딱 체험해, 기도를 통해 딱 체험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1절을 말씀 보면 불과 같은 바람과 같은 성령의 역사 나타나게 된다는 말이죠. 쭉 나타나요. 자, 그러면서 그들이 깜짝 놀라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놀라운 증거가 바로 여기구나. 그 3절에 어떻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기서 확실한 체험을 해요. 이제 이 복음이 드디어 체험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러고 난 다음에 이 체험의 현장에서 사실적으로 증거된 그것이 성경 사도행전 3장 1절만 10절 말씀이죠. 앉은뱅이 사건입니다. 직접 목격을 해요. 자, 앉은뱅이 딱 이런 걸 목격을 합니다. 그 어떤 존재도 이 앉은뱅이에게 인생의 답을 주지 못했는데 복음 가진 이 제자들이 그에게 그리스도를 말할 때 인생의 문제가 딱 끝이 나버렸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그 유명한 성경 사도행전 4장 1절 말씀 12절 말씀이죠. 여기서 이들이 고백을 해요. 어떤 고백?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이름을 우리가 주신 적이 있냐 말이죠. 이렇게 하면서 그 예수를 자기들이 믿고 고백했던 그 예수를 실제로 자기들이 체험하고 목격하고 이제 자기들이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체험적 신앙이요. 믿음이라는 항상 우리가 변질될 수가 있어요. 왜 변질되냐? 많은 건 들었지만 실질적으로 자기가 체험이 없으면요, 잘 모르겠는데 왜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그것이 기도 속에 여러분이 응답이 체험이 된다면 그 사람은 절대 흔들리지가 않아요. 왜? 체험을 자기가 직접 맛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도의 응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 이후에 초대교회는 비약적인 막 발전을 가져오지요. 막 엄청나게 성장이 되어져요. 그러면서 이제 사도행전 6장에 넘어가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막 예? 성도가 점점 늘어나고 숫자가 점점 늘어나니까 또 교회 안에 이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제 터지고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제까지 잘 왔는데 문제는 그들은 먹을 것이 없어 또 거기서 싸웁니다. 왜 싸우냐? 체험하지 못한 성도들이요. 복음 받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건 맞는데 교회 하나 들었는데 아직도 체험하지 못한 성도들이 있으니까 육신적으로 쫙 갈라지기 시작해요. 그게 사도행전 6장에 딱 보여야 돼요. 그래서 사도들이 결단을 내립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 쭉 이제 불러내라, 찾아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입니다. 이제부터 교회 성장에 따른 문제들 똑같이 이제 사도행전 6장 1절에 7절의 말씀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자, 교회 안에 이들이 문제가 오는데 뭐 문제가 오냐? 육신적인 얘기인데 이것이 바로 구제 때문에 와요. 구제 때문에. 이 구제 때문에 서로 싸우는데 교회 안에 드디어 이제 뭐가 파당이 딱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파장이 쭉 일어나요. 자, 그러면서 이 파장 통해서 나온 헬라파 그리고 히브리파. 자, 헬라파, 히브리파 과부들이 자기들 날마다 구제에 빠진다. 너희들은 왜 다 가져가냐. 이래서 파당이 나요. 교회 안에서. 자, 그래서 이 교회 안에는 은근히 이 그 때문에 불신앙의 뿌리가, 불신앙의 계류가 쭉 흘러가지고 갑니다. 이때 사도들이 결단을 딱 해요. 아, 이렇게 내비두면 안 되겠구나라고 하면서 드디어 사도들이 뭐였습니까? 이제 이 중직자를 딱 이제 세울 것을 사도들이 계획을 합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6장 1절 말씀, 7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분명한 건 중직자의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3절의 말씀 보니까 말이죠. 사도행전 6장 3절의 말씀 보게 되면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이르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 충만한 자, 그리고 지혜로운 자. 자, 많은 사람에게 성령 충만해요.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 7명을 택하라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4절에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라고 말했어요. 역할이 이제 분담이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모든 제반사가 누구들이 했냐? 중직자들이 하고 주의 종들이 이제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에 집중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5절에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에 충만한 사람, 믿음과 성령에 충만한 사람, 믿음과 성령 충만한 사람, 딱 기준이 나와요. 이 7명의 사람을 선택해요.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도에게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자, 안수를 어떻게 해서 기도하고 안수했다는 거예요. 항상 중요한 일 할 때마다 항상 기도를 한다는 절대 빠지지가 않아요. 예수님이 12제자 세울 때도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12제자 세웠어요. 십자가를 예수님이 짊어지기 전에도 겟세마네 동에서 땀방울이 땅에 떨어진 핏방울처럼 됐다 말했어요. 그렇게 기도하시고 난 다음에 십자가를 지었어요. 마가복음 3장의 말씀도 역시 기도하고 1장 30절에 새벽에 산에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이 단어가 계속 나와요. 자, 마태복음 6장에 너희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셔 주기도문을 쭉 이제 설명하세요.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우리가 하신 말 기도하라라는 단어입니다. 기도하라는 단어예요. 자, 이렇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고 믿음 있는 사람, 이런 사람 7명을 선택하라라고 하면서 이 기준에 선택된 중직자들 딱 세워요. 중직자 세우니까 그 다음에 역사가 나타나지요. 자, 7절의 말씀은 이런 역사가 나타나요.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왕성하여. 자, 이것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당장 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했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그렇습니다. 제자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그 다음에 어떤 단어가 나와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대에 복종했다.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가 나와요.
이 말은 지도자들이 서서히 이제 누구 앞에, 그리스도 앞에, 복음 앞에 무릎을 꿇더라 이 말이에요. 자, 이것이 중직자들이 세워지고 교회가 질서가 잡혀지고 난 그 다음에 이 교회에 나타나는 역사예요. 현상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그렇죠, 무조건 교회가 성장하는 것, 그거 뭐 좋은 겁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성장하기 전에 뭐가 있냐? 반드시 시스템이라는 것이 있어야 돼요. 시스템이라는 것이. 그 이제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저희 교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이제 담임 목사님 제가 있고 우리 교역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강제 구역장들이 있고 중직자들 쭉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중직자들이 해야 할 역할이 뭐냐? 여소 모두가 다 그들이 강단의 메시지를 가지고 모두가 다 두 번째 중간 지도자 역할을 모두가 해줘야 돼요. 교회 안에는 문제가 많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웬관이 성장이 되면 돼서 교회는요 반드시 사람 냄새가 분명히 나요. 사람 냄새가. 복음을 체험하지 못하고 기도 응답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반드시 옵니다, 이게. 그럼 나도 모르게 사람은요 끼리끼리 놀게 돼 있어요. 전라도 사람, 경상도 사람, 충청도 사람. 또 그 다음에 이쪽에는 뭐 가지고 무슨 무슨 파 나하고, 응? 이쪽에 많이 배운 사람, 이쪽에 못 배운 사람, 남자 편, 여자 편 분명히 나옵니다. 이게 파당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지금. 그럼 서서히 다른 사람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불신앙 나옵니다, 이게. 이때 가장 그곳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할 사람이 그게 중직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딱 쓰면 돼요. 절대 문제가 생기지가 않아요. 만약에 우리가 저런 사람의 중직자가 세우지 않고 저런 사람이 제대로 우리가 현장 속에서 사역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제 이상한 일이 계속 이렇게 나오면서 교회가 이제 갈라지고 찌그럭찌그럭 소리가 난다. 자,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바로 이거죠. 그렇다면 모든 것이 근본적으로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근본적으로다가. 그러면 어떤 원인이 가냐? 분명히 있거든요. 누가? 사탄 존재가. 분명히 사탄 존재 역사를 합니다. 이 존재는 특히 누구를 지금 계속 공격을 하느냐? 특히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특히 하나님의 자녀들. 왜 공격하냐? 공격해야만이 파당이 나지요. 공격해야 불신앙이 생기고 공격해야만이 교회가 갈라지지요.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교회 내에서 시험이라고 말해요. 이것을 가지고 바깥에는 환난이라고 말합니다.
힘들다. 이것이 십자가라고 말해요. 그러면 이건 누구 때문에? 전부 다 사단 때문에 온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영적 싸움이 되어져야 돼요. 아멘. 영적 싸움을 한다는 끊임없이 사단은 계속 공격을 합니다. 영적 싸움과 더불어서 이 사단에 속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여러분이 이 성령 충만이 되어야 돼요. 성령 충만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제도 제가 이제 중앙진들 모여 잠깐 얘기를 했어요. 말씀을 여러분이 많이 보면 믿음이 생겨요. 말씀 많이 보면. 근데 문제 그게 수시로 무시로 바뀌어야 돼요. 이게 말씀을 일로 보면 이렇게 보이고 저리로 보면 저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 말씀을. 그런데 이 말씀을 강단 말씀 잡고 계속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기도에 대한 응답과 체험을 딱 하다 보면 그때부터는 신앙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딱 이것이 같이 플러스가 딱 돼야 돼요. 이걸 보고 체험적 신앙이라는 거예요. 체험이 없으면은 사람 흔들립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이 침을 맞고 아프다가 손을 뼈가지고 고통받아 침을 맞고 났어요. 그러면 실제로 침을 맞아보지 않은 사람은 침 맞으면 나안돼라고 말을 합니다. 에? 이해갑니까? 침 맞으면 그거 난다 그러던데 다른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침을 맞고 난 사람은 침 맞으면 나 한마디로 딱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여러분이 성경을 많이 읽어도 내게 믿음은 갈지만 이 믿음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가 있어. 그래서 어저께 제가 그 말을 했어요. 성경을 평신도는 사실 많이 읽을 필요가 없어요. 많이 읽으면 좋지만 왜? 성경을 자꾸 읽다 보면 자기 나름대로 성경을 해석을 합니다. 그 교회 내에서 이상한 기류가 흘려요. 그러니까 목사가 얘기해야 되는데 자기가 은혜 받고 이 말하고 저 말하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 내에서. 그러면 이 말하고 저 말하면 다른 사람들 보면 그 말이 어떠잖아? 맞거든. 쏠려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응? 이래서 교회 내 자칫하면 파당이 생겨요. 그런데 강단이 말씀했던 그 말씀을 잡고 여러분이 쭉 기도하다 보면 그 말씀 속에 여러분의 모든 응답이 전부 다 생각도 거기서 다 하게 되고, 그러면 절대 교회에서 파당이 없어요. 그래서 강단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체험적 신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초대교회 중직자들이라는 이번 제목이 나왔어요. 그 중직자들 했던 모든 걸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들이 받은 응답을 나도 받게 하옵소서, 그들이 했던 체험을 나도 하게 하옵소서, 그들이 받은 축복을 나도 받게 하옵소서. 만약 이 기도가 계속된다면 하나님이 그 기도대로 응답하실 거예요. 아멘? 근데 이걸 놓고 다른 걸 하면 강단과 전혀 관계없어요. 그래서 먼저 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교회에서 말썽을 일으킨 사람 누구냐? 응답 많이 받는 사람이에요. 성경 많이 보는 사람이라니까. 그 문제는 하나님은 직통계시를 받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직접 자기 은혜 주시니까 그 말을 막 했다면 강단하고 전혀 관계. 그래서 교회에 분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어떤 목사님들이 부흥회도 가지 말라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왜 그러냐? 가면 헛소리 하니까, 다른 소리 하니까 와가지고 자기 강단에 그 목사님 목회 방향과 맞지 않은 다른 소리 한다고 그러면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래서 성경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이 이번 주일날 메시지 놓고 묵상하고 읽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읽고 기도하고 이게 제일 좋아요. 100번 읽으면 어떻고 200번 읽으면 어때요? 다른 성경 모른다고 절대 구원받은 사람 구원이 타락되지 않거든요. 문제는 성도들은 은혜를 받고 응답받고 축복을 누려야 돼요. 아멘? 그 축복이 강단으로부터 나와요. 하나님이 강단을 세우셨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여러분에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분명히 흔들렸잖아요. 제자들이 모두가 다. 응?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나는 고기 잡으러 가서 갈릴바다 갔잖아요. 베드로도 요한복음 21장에. 그런데 사도행전 1장에 체험하라고 난 그 제자들이 그때부터 흔들리지 않았어요. 딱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는. 초대교회가 제대로 예수님이 안 계셔도 초대교회가 제대로 뿌리를 내리고 복음에, 그렇죠. 응답을 제대로 받고 전도운동이 제대로 일어났어요. 예수님 전에는 안 됐거든요. 이때는 예수님 혼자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가시고 난 다음에 이들이 정말 체험적 신앙을 갖고 난 그 다음부터 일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예수님이 한 일보다 훨씬 더 큰 일이 막 여기저기 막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거예요. 아멘? 체험적 신앙. 자, 이 신앙을 가지고 교회가 성장이 되는 게 이런저런 문제가 터지는데 이 문제 속에서 바로 이겁니다. 딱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이 누굽니까? 복음을 가지고 체험한 제자를 중심으로다가 중직자가 딱 세워져요.
이 중직자들이 세워지니까 분명히 사단은 또 공격하거든. 지금 다음 주에 나오죠. 당장 공격하는 건 누구요? 가장 성령 충만하고 가장 은혜 충만하고 가장 하나님의 일을 앞장서서 스데반을 순교시키는 장면이 딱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그런데 그것에 아랑곳하지 않아요. 그럼 모두가 뿔뿔이 다 흩어져 버리고, 아이고 이제 예수 못 믿게 돼. 왜? 사람이 죽어가는데 믿음 좋은 사람이. <laughs> 사도행전 8장에 보니까 말이죠, 빌립 혼자 사마리아 땅 들어갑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은 대박을 치는 거야. 가서 뭐합니까? 그리스도만 말하는데 막 귀신 떠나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막 병도 막 치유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아멘? 이게 복음이에요. 이것이. 그게 이제 사도행전 여러분이 다시 보시면서 내가 왜 자꾸 강단 말씀을 하고 기도하면서 응답받으라 말하냐. 이 속에 모든 건 다 들었어요. 이 속에 모든 건 다 들었어요. 만약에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강단 말씀을 기도하면서 응답받기 시작한다면, 그렇죠. 이 강단 날로 새로워. 계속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어져요. 그런데 말씀과 강단 관계없이 여러분 자꾸 다른 걸 쫓아가다 보면은 강단 말씀이 전혀 여러분 삶에 적용이 되고 성취가 되지가 않아요. 그때보다는 어려워, 곤고해져. 자, 말씀 마칩니다. 하나님은 이 지구상에 나를 가장 사랑하세요. 아멘. 여러분 자신을 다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강단 세워놓으신 거예요. 여긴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뭐 때문에 하나님이 이 교회에 나오게 하셨으며, 뭐 때문에 하나님이 한상수라는 목사를 세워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갈까? 잘 하나님의 계획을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속에 분명히 그렇지요. 사단은 그 말을 듣지 못하게 만들어요. 사단은 딴 생각하게 만들어요. 이 흑암 것을 꺾고 여러분이 성령 충만하다면, 영적 싸움이 제대로 된다면 하늘의 복과 이 땅의 기름이 솟아 날마다 우리 아버지의 삶 속에 넘쳐난다는 사실 믿으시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여러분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고, 한 가지 기도 요청은 이름이 최효춘입니다. 지금 한족인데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방 집사님 오늘 이제 일용직을 나가가지고 사람 하나 만났는데 이제 복음을 전해가지고 아마 이번 주에 아마 돌아오는지 교회 같이 나오기로 한번 이렇게 한번 얘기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기도 요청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모든 문제 속엔 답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모든 삶 속에.